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립톱스 꽃들이 이렇게 활착이 되어서 완전히 만발을 했거든요. 백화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한 세네 가지 꽃이 좀 있는데 되게 이뻐서요. 영상 한번 올려드립니다. 대형종이고요. 립톱스 대형종이고, 제가 사실은 이름을 좀 모릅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 가지고. 횟수로는 굉장히 오래된 건데, 이게 이제 키우는 방식이 있고 안 키우는 방식이 있는데요. 좀 안 키우려면 이렇게 완전히 마사로만 해서 왕모래, 왕모래로만 해서 물을 더디게 주면 잘 안 크는 거고, 또 여기서 조금 더 키우시려면은 거름기가 좀 들어가면은 많이 큽니다. 근데 지금 요 아이들은 어, 립톱스 그 작게 크는 종류가 아니고요. 요거는 대형종, 대형종이라고 해서 얼굴이 삼 센티미터 이상 크는 애들, 대형종들. 이제 웃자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이게 얼굴 자체가 원래 큽니다. 요거는. 그래서 대형종들인데, 아, 수입종이고요. 립톱스 처음에 씨앗은 전부 다 수입을 해서 발화를 시킨 아이들인데 굉장히 오래된 아이들이고요. 저희가 지금 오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사이즈 두수 관계없이 대형종이기 때문에 이 두, 삼 두, 사 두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거 많이 갖고 가셔서 키워 보십시오. 립톱스 대형종 가격은 오천 원씩입니다. 백봉 대품, 백봉 대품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고요. 어, 가격은 저희가 만 오천 원씩 해서 드리는데, 와서 보시면 무지하게 큰 사이즈, 가격 만 오천 원, 백봉. 팅커벨 금 대품 사이즈고요. 어, 한 몸에 자구가 한 삼십 개, 사십 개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요것은 저희가 이만 원씩 해서 드립니다. 팅커벨 금 가격 이만 원. 코노피늄도 요즘 꽃대를 다 물고 있어서요. 요것도 노란색, 하얀색, 핑크색 여러가지 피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름도 굉장히 많은데, 제가 요것도 또 이름 다 불려드리려면 굉장히 많은 숫자다 보니까 다 못 불러드리고요. 지금 현재 이게 분홍색으로 피고 있는 아이들은 글로보섬, 글로보섬 자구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한 십오 도 이상 다 되는 것 같아요. 글로보섬 가격 만원씩 해서 드립니다. 사이즈 많이 크고요. 어, 다른 코노피늄도 어, 숫자가 좀 많이 있고요. 꽃 다 물었고요. 토탈 포터당 만원씩 해서 드립니다. 카시오 적금 중품 이상 되는 아이들 사이즈 많이 크고요. 이 두, 삼 두, 사 두 와서 보시면 굉장히 큰데 저희가 이 카시오 적금은 오천 원씩 해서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어, 색깔도 엄청 잘 나와 있고요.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지금 대품으로 옮겨야 되는데 못 옮겨서 그냥 드리는 거니까 많이들 갖고 가시고요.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 가격 오천 원. 슈퍼투구, 남봉옥, 청남봉옥, 온즈카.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투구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요. 요것도 저희가 거름기 안 넣어서 모래에다만 키웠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아주 튼튼하게 컸고요. 사이즈 많이 크고요. 슈퍼투구나 온주카나 그냥 통틀어서 요것도 개당 육천 원씩. 우와, 너무 이것도 너무 많으니까 뭐를 이렇게 찍어서 드려야 또 이쁠지도 모르겠네. 하여튼 슈퍼투구 종류 무조건 육천 원. 부다템플 중대품, 부다템플 중대품. 요 아이는 생장점에서 꽃이 피는 아이인데 꽃이 한바꽃같이 피는 아이들, 부다템플 중대품이고요. 가격 삼천 원씩. 롱기시마 환엽, 색깔 많이 이쁘죠? 이제 지금부터는 끝내주게 이뻐지는 아이들, 롱기시마 환엽 굉장히 오래 키웠고요. 포토에서 지금 지낸 시간은 제가 알기로는 한 칠, 팔 년 된 아이들 같은데 인제사 피어나는 아이들이고 여름에 잠자는 아이들, 그래서 겨울철에 활착이 많이 되니까요. 이쁜 것들 많이 골라가시라고 영상 올려드립니다. 롱기시마 아, 중대품 가격은 만원씩이고요.
축전 한몸 군생 사이즈 보이시죠? 자구 보이시죠? 굉장히 많이 달려 있고요. 어, 숫자는 어디 몇 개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것도 거의 다 십오 두에서 이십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 저희가 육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됐던 아이들이고요. 이제 꽃이 많이 이쁘게 피는 아이들이니까 요것도 두세 개 정도 해서 대품으로 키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축전 육천 원씩. 크리스 뷰티, 크리스 뷰티 색깔이 이쁘고 웨이브가 이쁜 아이들. 웨이브라고 하는 거는 이파리 자체가 꼬불꼬불 해가지고요, 되게 돌기식으로 많이 나오는 아이들인데 요것도 이 두, 삼 두, 사 두, 오 두, 육 두, 칠 두까지 있는데 요거 한번 꼭 한번 키워보십시오. 지금 가격 좀 꽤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은 내리기는 했어도 저가치는 아직 안 내린 것 같아요. 가격 오천 원씩 크리스 뷰티. 이제 색깔 좀 이뻐지기 시작하고요. 핑크 색깔로 물드는 아이들이네요. 크리스 뷰티 사이즈 많이 큽니다. 파인로즈 대품 색깔 이쁜 거 보이시죠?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이것도 지금 저희가 분갈이를 조금 해야 되는데, 아, 사실은 분갈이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막 해줘야 되는데 못 오고 있어서 갖고 가셔서 분갈이 한번 하시라고 저렴하게 드립니다. 파인로즈 육천 원 대품 사이즈고요. 환엽도 있고요, 세엽도 있고요. 두 가지 있습니다. 파인로즈 육천 원. 카시오 봉황, 적금이 있고요, 봉황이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봉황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제가 이제 실험을 좀 해봤는데요. 추위에 일월 달부터 어 제가 바깥에를 내놔 봤었는데 잘 얼지도 않고, 여름철에 장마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는데도 잘 죽지도 않고, 그래서 카시오 적금 같은 경우는 가끔 물러서 잘 죽는데 이 카시오 봉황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잘 안 죽는 것 같아요. 굉장히 튼튼하고 단단하고 오래 버티고, 이게 비나 추위에 굉장히 강한 아이들, 카시오 봉황 중품 이상 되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오천 원씩.
블랙타이거 정품. 요즘 블랙타이거 정품들이 요렇게 생겼는데 그 여러 가지를 올려서 판매하시는 곳이 조금 많이 있어서 영상 올려드립니다. 요게 정품이고요. 이 블랙타이거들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조금 어 붉은색이 나와 있는데 조금만 더 시간 지나면 안에 안쪽이 까만색에서 흑색으로 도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품하고 비품하고 차이인데, 저희가 어 가격을 굉장히 비싸게 나갔던 아이들인데 많이 늘려서 묵은둥이나 새로 만든 아이들이나 똑같이 만원씩 해서 나갑니다. 블랙타이거 정품 가격은 만원씩. 원종 길바 철화금, 원종 길바 철화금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어, 처음에 저희가 갖고 왔을 때는 굉장히 야들야들 했었는데 햇빛에다 놓고 달구다 보니까 굉장히 튼튼해졌고요. 단단해졌고요. 저희가 영양제는 먹여놨으니까 가서 분갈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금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단단하게 꼽다 보니까 단단하게 꼽다 보니까 어, 금들이 안으로 조금 박혀 있습니다. 안으로 쑥 들어가 있어서 와서 보시면 육안으로는 다 보이니까 좋은 거 많이 골라 갖고 가시고요. 가격은 삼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드림 노즈, 드림 노즈. 요 아이들은 색상이 굉장히 이뻐지는 아이들이거든요. 이제 지금부터는 많이 이뻐지는 아이들인데 저희가 초창기 때 나왔던 아이들을 지금까지 갖고 있으면서 물들이려고 물들여서 판매하려다가 지금 먼저 출고를 시킵니다. 드림 여왕 가격은 삼천 원씩. 써니 이쁘죠? 이 써니라고 하는 아이들은 진짜 진짜 색깔이 이쁜 아이들인데 지금도 이쁘게 물들었지만 앞으로는 더 이쁘게 물드는 아이들 써니 가격은 삼천 원씩. 클라우스 요거 가격 좀 꽤 나간지 아시죠? 써니 환엽이라고 하는 아이들이고요. 이게 언제 원래는 이파리가 좀 길게 피는 아이들인데 이 클라우스 자체가 물드는 방식이 굉장히 이뻐나서 뭐 아지타 로즈나 푸미라나 이렇게 좀 흡사하게 닮아 있는데 요 아이들은 프릴, 프릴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이쁜 아이들인데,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꽤 비싸게 팔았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많이 늘려서 이번에는 삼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클라우스 색깔 많이 이뻐졌고요. 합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라우스. 러우 군생 철화, 징어게 이쁘죠. 사이즈 굉장히 큰데 저희가 시간을 굉장히 오래 들려 들어서 만든 건데, 이파리를 더 작게 만들려고 시간을 아무리 딸궈도 너무 많이 걸려서요. 그러다 보면 또 너무 많이 커지기 때문에 저희가 요 정도 해서 드리려고, 저렴하게 드리려고 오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러우 철화 군생 가격은 오천 원. 유리전 금 이쁘죠? 이렇게 너무 노랗게 나오는 아이들은 집에서 키우다 보면 잘 죽거든요. 그래서 녹금이라고 해서 요 정도 이렇게 복륜 들어간 아이들은 좀 더 이쁘고 키울만 하고요. 근데 요런 아이들보단 녹이 좀 많이 들어간 아이들, 요 정도 들어가는 아이들이 되게 이쁘거든요. 이 두, 삼 두, 사 두 다 돼 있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유리전 금. 요즘 연봉 금도 생각보다 많이 비싸게 팔고 있던데, 저희가 이번에, 이번에가 아니라 진작 사이즈를 많이 키워서요, 많이 굳혀서 여름에 고생 많이 하고요. 이제 겨울철에는 이렇게 활착이 돼서 사이즈 목대 좋지요? 사이즈 크고요. 연봉 금이고요. 그래서 요것도 일 두든 이 두든 가져가시고 포토당 저희가 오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연봉 금 가격은 오천 원씩. 독일 샴페인, 저희 농장에 독일 샴페인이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사실은 천오백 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저희가 아씨야, 지금 하엽이 너무 많이 져 있어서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분갈이를 못 온 상태라 저희가 이게 몇천 개 있다 보니까 이 독일 샴페인도 저렴하게 드립니다. 환엽들이 굉장히 많고요. 금 종류가 좀 꽤 많은데 아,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금이 안으로 파고 들어가 있어서 와서 보시면 이쁜 아이들 굉장히 많거든요. 첫 번째 매장에 오시면은 천오백 원짜리가 굉장히 많고요. 두 번째 방에 오시면은 어, 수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너무 오래돼서 요것도 저희가 분갈이 하기 전에 어, 저렴하게 한번 드립니다. 가격은 삼천 원씩. 근데 전에 봤던 그 독일 샴페인하고 모양이 좀 많이 틀려요. 이거는 이제 씨앗으로 해서 만들어서 저희가 판매를 하다 보니까 몬스터 금이라든가 뭐 봉황이라든가 일반 금이라든가 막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원래는 잇꽂이를 하게 되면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데 씨앗으로 해서 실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 틀리게 나오네요, 모양들이. 그래서 와서 보시면 진짜 이쁘니까요. 정리만 해서 한번 심어 보십시오. 진짜 이쁜 아이들 많으니까 가격은 삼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독일 샴페인 실생 신상품 온슬로우 대품 사이즈 엄청 크고요. 자구 많이 달려 있고요. 최하가 칠, 팔 두 아니면 십오 두, 이십 두 이상 되는 아이들이 태반 많이 있고요. 사이즈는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이렇게 포토도 굉장히 큰 사이즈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아, 온슬로우 군생들은 가격 만 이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온슬로우 군생. 썬키스트 철화 군생 대품이고요. 이쁘죠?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고 가격은 만 오천 원씩. 거의 철화에서 어, 풀린 아이들이 좀 많고요. 저희가 이제 원래는 이제 철화로 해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일부러 풀리게 해서 판매를 하는 거니까 와서 보시면 쌩얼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핑크라울 한몸. 어, 이거 한몸 만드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원래 이제 그 라울들이 한 몸으로 키웠을 때 그 거름 많이 넣어서 이렇게 빨리빨리 빨리 키우다 보면 이파리가 싹 떨어지는데 요거는 굉장히 오랫동안 키워서 만들다 보니까 색깔들이 많이 이뻐졌고요. 그 다음에 전부 다 한 몸인데 와서 보시면 진짜 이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몸. 원래 이제 이 한 몸을 만들어서 자구를 많이 나오게 하려면은 일월달, 이월달에 이파리를 싹 뜯어 주셔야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해마다 몇 년을 해야만 이렇게 한 몸으로 좀 만들어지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거고, 또 여기서부터는 이제 키우기 쉽지만 개인들이 할 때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와서, 와서 보시면 진짜 이쁜 아이들 많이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페이로우 젤리금, 그 다음에 페이로우 흑장미, 모든 물건들이 다 섞여 있는데 지금 현재 요 상태에서도 이제 젤리로 나오는 아이들은 이렇게 표시가 딱 나는 거거든요. 원래 이제 올금으로 나와서 올금 자체가 죽지가 않고 이게 이제 젤리로 변하는 상태를 젤리라고 하는데, 이게 저 와서 보시면 물건 자체가 말랑말랑말랑 하거든요. 이 젤리금들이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쁜 애들 많이 갖다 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군생들도 이렇게 좀 많이 갖다 놨는데, 어, 종류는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이쁜 것들 많이 골라 갖고 가시고, 특히나 젤리금들은 많이는 없어요. 한 사오십 개 정도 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요런 젤리금들은 사이즈가 지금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씩 해서 드리고요. 저 또 요 중에 또 작은 사이즈 완전히 이렇게 젤리로 나오는 아이들이 있는데 너무 많이 안 크다 보니까 좀 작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큰 거 가져가고 싶으시면 큰 거 가져가고, 또 작은 거 갖고 가고 싶으면 작은 거 가져가고, 사이즈 구분 없이 이십 센티미터든 십 센티미터든 가격은 저희가 만 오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같은 한 몸인데도 요런 아이들은 한쪽은 젤리로 나오고요, 한쪽은 붉게 나오고요. 이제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이쁜 거 많이 골라 가시라고 영상 또 올려드립니다. 리치 아이금, 리치 아이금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얼마 전까지는 이 아이들 말고 그 단단한 아이들을 좀 많이 키웠었는데, 리치 아이 금들이 어, 요런 식으로 현재 나와 있다가 햇빛을 보면 또 이렇게 빨간해지는 거거든요. 이 금들 자체가 햇빛을 보면 먼저 빨간해지고 햇빛을 안 보여주면 이렇게 노래지는 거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으로 보고 싶을 때는 반그늘에서 키우셔야 많이 이쁘고, 그 다음에 이제 금들도 색깔이 빨갛게 보려면 햇빛을 보여주면 또 이렇게 이뻐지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대품 사이즈인데 저희가 아, 농장에서 만 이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리치아이 금 가격은 만 이천 원씩. 수연 특대품, 수연 특대품. 하, 저희 집 말고도 다른 데도 꽤 많이 있지요. 그런데도 이렇게 대품들을 만들려면 이 수연들은 생각보다 많이 어렵거든요. 여기까지 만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만들다 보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꼬집기를 하다 보면 표시가 좀 나는데, 그건 자연적심, 아니 자연군생 수연 특대품 사이즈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씩. 라울 대품, 라울 대품. 요 지금 보고 있는 라울들, 이 대품들도 이게 이제 군생이 아니고요, 합식이 아니고요, 전부 다 한 몸짜리이기 때문에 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거 대품들은 저희가 이만 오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대신 한 몸이고요. 지금 색깔들 많이 돋아나 있고요. 사실 이런 애들도 한 몸인데 아유, 너무 커가지고 이게 지금 분갈이 할 시기가 좀 넘었거든요. 지금 활착이 돼야 되는데 분갈이를 너무 안 오고 오래 있다 보니까 사이즈가 오십 센티미터는 넘거든요. 근데 요거는 저희가 오만 원씩 해서 드릴게요. 라울 특특대 사이즈 가격은 오만 원씩. 그 다음에 대품 사이즈는 어, 이만 오천 원씩 해서 드릴게요. 대신 한 몸입니다. 한 몸. 창들은, 어, 저희가 진짜 저희 농장에 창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초창기 때부터 있던 아이들이 굉장히 많고요. 종류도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제가 그 벌써 한 이십 년 하다 보니까 이름들을 초창기에 나온 아이들은 다 까먹었어요. 지금은 이제 저기 외국에서 수입들을 많이 해와서 이름을 이제 많이 붙이는 경우도 좀 많이 있고, 또 이제 저같이 국내에 있던 아이들 실생 받아서 키운 아이들이 있고 그러는데, 이렇게 대품 사이즈들은 저희가 첫 번째 방에다가 그냥 만 원씩 해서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대신 에보니 종류, 마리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판도라, 뭐 마제스타 그런 아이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도감마리아라든가 이런 아이들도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이름을 좀 다 까먹었어요. 그게 이름은 알아서 골라 갖고 가시고, 사이즈는 큰 대신 저희가 무조건 만원씩 해서 드립니다. 요 아이들은 초창기 때 그 나왔던 아이들 전부 다 교배해서 만들다 보니까 아주 지 전부 다 제 각각 다 틀리거든요, 이름들이요. 근데 요것도 좀 이름을 찾아 둘라고 하는데 사실 이름을 찾을 수가 없고, 또 새로 만들어서 교배해서 만들, 만들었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름을 개인들이 좀 다 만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개인들이 어떻게 만드냐 이렇게 다 여쭤보는데, 내내 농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농장에서도 자기네들이 그 좋은 이름 가지고 이름을 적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도 어 이름을 새로 만들어서 드렸으면 좋은데 너무 많다 보니까 종류가 그냥 알아서 이쁜 거 갖고 가시고요. 가격은 천오백 원씩 해서 드립니다. 신상품 창. 오늘 어 수요일, 내일 목요일인데요. 오늘 저녁에 또 국민다육이들 이쁜 아이들 무지하게 많이 또 들어오고, 또 내일 아침부터 또 새 상품 또 판매를 하니까요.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그러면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올려드리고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